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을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마음속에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맘을 만지고 주님 앞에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아멘. 그럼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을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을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할렐루야. 십이월 이십육일 토요일 원포인트 큐티 시간에 함께하고 계시는 성도님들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고 위기가 복음 통일의 문을 여는 반전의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대신하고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우상들이 남한과 북한의 모든 지역, 모든 영역에서 완전히 무너지게 하옵소서. 북한에 있는 삼만 팔천 개의 김일성 동상과 사십오만 개의 김일성 혁명사상연구소가 무너져서 그 자리마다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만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기름 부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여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위기 때마다 반전의 역사를 준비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오히려 이 위기가 복음 통일의 문을 여는 반전의 기회가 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대신하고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우상들이 하나님 남과 북한 모든 영역에서 무너지게 하셔서 하나님 저 북한 땅, 하나님 동방 예루살렘을 비롯한 저 평양의 부흥의 영광이 다시금 그 땅을 덮어서 하나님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광만을 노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에 있는 삼만 팔천 개의 김일성 도상과 사십오만 개의 김일성 사상혁명 연구소가 무너졌어. 하나님 그 자리마다 교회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이론들이 깨어지고 주의 말씀을 표준으로 삼는 그런 나라, 그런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들고 단에 서시는 담임 목사님에게 기름 부음을 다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실 때 그 말씀 앞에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복음 통일의 문을 속히 열어 주옵소서. 또한 이 시간 말씀하여 주옵소서. 제가 듣고 순종하겠나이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 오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팔백육십일 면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지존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반항하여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며 그들의 조상들같이 배반하고 거짓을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빗나가서 자기의 산당들로 그의 노여움을 일으키며 그들의 조각한 우상들로 그를 진노하게 하였음에 하나님이 들으시고 분내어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사람 가운데 세우신 장막 곧 실로의 장막을 떠나시고 그가 그의 능력을 포로에게 넘겨주시며 그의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그가 그의 소유 때문에 분내사 그의 백성을 칼에 넘기셨으니 그들의 청년은 불에 살라지고 그들의 처녀들은 혼인 노래를 들을 수 없었으며 그들의 제사장들은 칼에 엎드러지고 그들의 과부들은 애곡도 하지 못하였도다. 그때 주께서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포도주를 마시고 고함치는 용사처럼 일어나사 그의 대적들을 쳐 물리쳐서 영원히 그들에게 욕되게 하셨도다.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그의 성소를 산의 높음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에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역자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말씀이 시편 칠십팔 편 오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 말씀인데, 예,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역자, 뭐 이렇게 이제 오늘 큐티지의 제목이 잡혀 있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가 연말이 되면서 우리 토요일 날 또 주일을 기다리는데, 어, 우리가 이 하나님의 월, 원리는 우리가 인간이 실정법보다 위대하고, 자, 우리가 이 보통 하위법, 상위법이 있지 않습니까? 이 땅에 있는 모든 지상의 법들, 또 국가의 최고의 법이 헌법인데, 헌법을 뛰어넘는 법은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에요. 그래서 이 지상 왕국과 하나님 나라 왕국의 차이는 오늘 하나님 나라 왕국이 훨씬 높은 위치에 있다. 한 예수님께서 말씀한 것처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하는 것은 이 지상에도 하나님이 이 악의 흥왕을 막기 위하여 필요악 같은 세상의 공권력도 주고 권력도 주고 질서도 법정도 실정법도 주지만은 이게 다 항상 옳은 것만이 될 수는 없어요. 그러나 대부분의 공익을 위하여 존재하는 거예요. 이거 없다면 무질서는 인간에게 사실은 만인을 향한 만인의 투쟁의 약탈성을 드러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악한 왕이라도 있는 질서를 잡아주는 왕이 필요하다 하는 차원인데, 그러나 이것을 분별하고 선별하고 심판을 잇는 하나님의 말씀의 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질병의 상황이든 집안의 곤란의 상황이든 위기의 상황이든 주일에 대한 하나님의 그 택하신 법은 우리에게 복주고 우리를 바른 영적 질서로 끌어들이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주일을 잘 지키셔야 됩니다. 아, 우리가 팬데믹이라고 해서 난 영상으로 하면서 주일을 이렇게 서서히 뭐 이런 좀 송구한 표현으로 뭉개기 시작하면 삶이 뭉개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이 거룩한 질서에 딱 서려면 우리가 오히려 이 기간 동안에 가정에 있더라도 주일은 주님의 것, 주님의 것이라는 것, It's mine 할 때, 아, 이건 내가 자꾸 손대지 않아야 축복이 되는구나, 십일조 손대지 않아야 되는구나, 하나님의 성물 손대지 않아야 되는구나 하는 영적 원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겁니다. 거기에 하나님의 존재감을 느끼시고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거룩한 질서 안에서 복을 더하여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복주기 위한 우리에게 일탈, 탈선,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한 아름다운 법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에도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으로 여기까지 인도했느냐, 이걸 하나님이 꼭 상기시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오늘 이제 오십오 절 육 절 위에 있는 오십오 절 쭉 올라가면 하나님은 다른 얘기 하시는 게 아니에요. 오늘 제가 잠깐 읽어보면은 오늘 여기 오십이 절에 그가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인도하신 이가 하나님이시고 지도해 오신 이가 하나님이에요. 이분을 가리켜 우리는 여호와 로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을 안전히 인도하시니 그들은 두려움이 없었으나 그들의 원수는 바다에 빠졌도다. 이게 바로 애굽의 육백성 되는 최정예 부대가 홍해 바다에서 몰살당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은 온전히 머리털 끝 하나 상하지 않고 아이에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완전히 구원받은 것, 이게 하나님의 능력의 하나님의 손길이었습니다. 그들을 그의 성소의 영역으로 곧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또 나라를 그들 앞에서 쫓아내시며 오늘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오늘 이렇게 땅까지 다 차지하게 하고 열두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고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신 분이 누구냐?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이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동방으로 흩어진 뭐 욕단의 후손들이 우리 대한민국 사람이라는 설이 아주 유력합니다만은 우리가 여기까지 흘러 흘러 저 오츠케를 흘러 넘어서 이렇게 이 추위에 이 시베리아 광야를 통과해서 넘어와서 이 한반도에 정착하게 된 우리 오천 년의 역사, 여기서 우리가 오늘날까지 번성을 이루고 중국에 흡수되지 않고 우리 독자적인 문화를 구축하면서 오히려 일본에게 문화를 전달하고 오히려 이렇게 오늘 이 시대의 선교국가, 제사장국가로 서게 된 것이 참 기적 같은 하나님의 손길, 인도하심, 보호하심이었다. 우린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오늘 존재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에 의하여, 하나님을 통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렇게 존재하는데 오늘 우리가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자, 이게 이제 구약에서 신명기나 또 우리가 사사기나 또 오늘 시편에서 계속 반추하면서 말씀을 올려주는 것이 너희가 그 하나님의 그 근본 되신 하나님을 잊어버렸도다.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 오십육 절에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니까 불순종했다. 뭘 불순종했냐? 첫째, 하나님을 시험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 의심하는 걸 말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홍해를 건너게 했으면, 나를 예수 믿게 했으면 이미 하나님은 창조주요, 이미 하나님은 전능자요, 이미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인 되심을 우리가 인정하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하나님이 왜 안 보입니까? 왜 하나님의 손이 짧아 보입니까? 왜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지 못할 것처럼 보입니까? 우리를 훈련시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느냐 하는 문제예요. 이 팬데믹 상황 가운데도 아, 교회도 요즘 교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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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여러분 교회 교회? 오늘 여러분 열차 그냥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물론 뭐 거리는 뛰고 있지만 비행기, 오늘 비행기 타고 오시는 분 제가 봤더니 사진 찍어서 저한테 보내줬는데 꽉 찼어요. 부산에서 서울 오는데. 아, 뭐 물론 비행기는 순환 어, 시스템이 좀 다르기 때문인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 좁은 공간에 한 시간 동안 꽉 차 있다는 거 그 만만치 않아요. 근데 왜 굳이 교회는 교회 교회 합니까? 물론 교회가 저 미흡한 교회가 더러 있습니다. 그러나 예배만 드리고 마스크 딱 끼고 앞 딱 보고 거리 두면요, 교회에서 확진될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다른 데서 확진됐어도 그분이 교회라면 교회에서 하고 얘기 듣는 것도 이게 다 보면 어, 오늘 우리 도전인데 이거 잘 모르고 이거 잘 모르고 하나님이 과연 계신가, 신자 가운데도 혹시 이런 의심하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이 상황 가운데도 하나님은 내가 죽으나 사나 예배를 받으시기에 온전하시고 합당한 분이시다 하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오늘 여기 반항하여, 자, 이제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게 왜 반항이 됩니까? 계속하면 죽을 길 같거든요. 계속 사막이거든요. 근데 안 죽어요. 내가 지금 안 죽고 있잖아요. 왜요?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땅에서 준 게 아니고 하늘에서 줬잖아요. 그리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밤낮을 보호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보호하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은 또 잊어버리고 주변의 환경만 더 크게 보고 있으니 이것은 불신앙을 위한 선택이죠, 이게. 그러니까 반항하는 거죠. 왜 우리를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안 죽습니다. 조급하지 말고 인내하며, 우리가 사업에도 인내가 필요하고 오늘 뭐 돈벌이에도 인내가 필요하고 오늘도 인생 공부하는 데도 인내가 필요하고 믿음 생활에도 인내가 필요하고, 아브라함이 오래 참아 하나님을 신뢰해라. 그래야 하나님의 진가와 하나님의 온전성과 찬양받기에 예배받기에 합당한 분임을 내가 온 몸으로 인정할 수가 있어요. 자, 그거 하나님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며 그들의 조상들같이 배반했다. 배반했다는 거예요. 그 조상들이 누구겠습니까? 사, 여러분, 조상들이야말로 오늘 이 광야 때 배반했던 그 무리들이죠. 여호수아 갈렙 외에 다 죽었던 무리들이죠. 사사 시대 때에 사사만 죽으면 백성들이 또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하여, 백성들이 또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하여. 참 사사 시대의 또는요, 인간의 본성을 아주 극렬히 드러내는 조사입니다. 그런 길을 갔다 이 말이죠. 그래서 거짓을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빗나갔다. 이렇게 그들의 악행에 대해서 성경은 오늘 지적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오십팔 절에 보면 자기 산당들로 그의 노여움을 일으키고, 이제 결정적으로 보면 신을 바꿨다 이겁니다. 구원주를 바꿨다 이겁니다. 오늘 이 시대에 여러분, 철학으로 바꿀 수 없어요. 에이아이 인공지능으로 우리의 구원주를 바꿀 수 없어요. 여러분, 뭐 해외는 요즘 참 이 쓰리디 프린트를 가지고 인간의 장기를 정교하게 만들어서 그대로 이식하는데 별로 면역력의 저항도 없이 성공 사례가 발표되기 시작합니다. 자, 인간의 뇌를 복제하는 게 마지막 과제로 해서 뇌를 복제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난 놀랍지 않습니까? 사람의 어떤 면에서 보면 한 사람의 줄기를 뽑아가지고 그걸 배양해가지고 충분히 갈아 끼는 작업 이미 하고 있고 상당 부분 진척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인간이 우리 스스로 나름대로 영생할까 하노라 과학의 이름으로 생명나무에 접근할 줄로 착각합니다. 그러나 그 접근하기 직전에 천사를 보내서 화염검을 지키고 있다는, 검으로 지키고 있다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영생 못합니다.
이거는 여러분 저희 신앙으로 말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했어요. 오늘 에덴에서 범죄하지 않았다면 날마다 생명나무 과실을 따먹으면서 우리가 영생할 수 있었습니다마는 오늘 죄악의 날, 열매를 따먹는 행위를 함으로 인하여 인간은 반드시 죽는 존재가 됐어요. 시간은 우리 편이 아니고 시간은 우리를 무너지게 하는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는 역사의 시간이 해제되지 않는 이상 인간은 죽음에서 자유할 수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가끔 그런 얘기 하잖아요. 시간을 이기는 장사가 없다라고 하는데 아무, 아무럼요. 시간을 이기는 장사가 어디 있겠어요? 네? 제가 최근에 그 이회택이라고 과거에 우리나라 청룡 뭐 국가대표 선수, 한국의 사범근 이전에 최고의 축구 스트라이커 대표적인 선수였는데 할아버지가 되셔가지고 이렇게 어디 영상에 나온 걸 봤어요. 아, 정말 저분도 그 후배들한테 할아버지가 돼서 거기 이회택, 박이천 다 옛날에 뭐 여러분 잘 모르실 수 있어요. 다 한국 축구를 주름잡는 아시아의 호랑이 같은 분들인데 다 날 늙어서 이제 이제 이렇게 노인이 된 모습을 보면서 역시 여러분 흘러가는 세월 앞에 누가 버틸 수 있겠어요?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도 여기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우상, 주인을 바꿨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존재할 이유를 못 찾는 겁니다. 여러분 이 점을, 이 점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예배가 죽었을 때 내가 존재할 이유가 없어요. 내가 존재할 이유는 내 체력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내 달란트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내가 필요한 이유는 내가 예배할 때 필요한 거예요. 내가 당신을 인정합니다. 당신을 찬양합니다. 당신을 높입니다. 나같이 연약한 자를, 나같이 무명한 자를, 나같이 비천한 자를 택하여서 하나님이 이렇게 영원하게 하셨나이다. 그래서 그 사람은 삶 자체가 하나님의 이름을 자꾸 드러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무명한 자요, 비천한 자요, 없는 자를 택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 앞에서도 높이기도 하고 세우기도 하고 능력을 행하기도 한다 이 말이죠. 예배를 위해서예요. 영광을 받기 위해서예요. 근데 이게 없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징계하시는 겁니다. 징계. 연단에서 좀 더 나가는 게 징계입니다. 징계는 아주 하나님이 아주 매를 들어 패면서 우리를 돌아오게 만드는 거예요. 죽이진 않으니까 걱정은 않으시되 오늘 하나님의 뜨거운 마음이 숨겨 있어요. 그게 뭐냐? 오십구 절에서 육십사 절인데 하나님이 크게 미워하사, 육 절 말씀 보니까 실로의 장막을 떠나시고, 하나님이 떠나시면 여러분 아무 의미 없어요. 우리 뭐, 어, 그 앙꼬빵, 어, 앙꼬가 없는 무슨 뭐 찐빵 뭐 이런 얘기를 농담 삼아 하는데, 참 여러분 우리 몸의 껍데기에 하나님의 성령이 떠나보세요. 무슨 의미가 있어요? 영이 떠나면 죽는 것처럼 성령이 떠나면 영적인 죽음의 존재가 되는 거고, 하나님의 영이 실로에 임하다가 떠나면 역사의 중심성이 사라지고 하나님 만나는 자리가 사라지고, 오늘 능력을 포로에게 넘기시고 대적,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여서 블레셋이 아말렉이 오늘 모압과 에돔과 암몬이 강한 힘을 얻어서 이 백성을 쳐도, 미디안이 쳐도 이 백성이 더 이상 감당하지 못하더라. 삼손의 영광의 능력이 임했을 때 블레셋 사람들을 정말 실타래 끊듯이 끊었지만은 이제는 자기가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자기의 영적 비밀을 오늘 들릴라에게 다 토설한 다음에는 그가 다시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내가 너희를 다시 오늘 사자를 찢듯이 찢으리라 하지만 그의 손에 묶인 것 어떤 것도 풀 수 없이 그는 평범한 인간처럼 그는 비참하게 눈 뽑히고 맷돌을 돌리는 자로 전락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는 걸 잊지 마셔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것, 오늘 여기 육십팔 절에 유다와 그의 사랑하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그의 성소의 산을 높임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이끌어내시고 우리를 그의 손에 능숙함으로 지도하셨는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면 존재할 수 없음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언제나 예배로 예배로 나가 그를 기쁘시게 하는 백성 되셔서 하나님을 흥분케 하여 축복을 또 받아 누리는 복된 자녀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일은 주일입니다. 예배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이 제목을 가지고 주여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오 할렐루야. 왕 되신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 오늘 자비의 하나님, 능력의 주, 위로의 주, 소망의 주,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도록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릅니다. 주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여, 광야에서 원망했던 백성들을 따라서 하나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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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그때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주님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않으시고 유다 지파를 와 그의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그의 성소를 높임같이 오늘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아버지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다윗과 시온을 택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께서 에브라임 대신에 다윗의 유다와 지파를 택하신 주님, 우리가 계속 불순종하면 하나님은 파트너를 바꾸십니다. 하나님은 종을 바꾸십니다. 하나님은 사람도 바꾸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갑이 아니고 우리가 주인이 아닙니다. 주인의 뜻 앞에, 주인의 복종 앞에 순종하며 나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에브라임아라고 말할 때 하나님은 오늘 다윗의 유다를 통하여 이제 다시 하나님 나라의 왕국을 세워가시는 주님, 그렇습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께서 날마다 주님께 가까이 가며 예배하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높이게 하시고 주의 성호를 찬양하게 하시고, 특별히 하나님 팬데믹 상황 가운데 백신이 부족합니다. 치료약도 하나님 없고 이제 하나님 많은 사람이 걸리고 있는데 성령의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은혜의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구원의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향하여, 아버지를 향하여, 주님을 향하여 오늘 우리가 온전히 주 앞에 나오는 놀라운 영적 회복이 오늘 이 시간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합니다. 오늘 하나님 주님 오신 날 크리스탈 이브, 주님이 오신 날을 기념하는 우리가 축제의 하나님 날을 맞이할 때 하늘의 영광이요 땅의 평화 되신 주께서 오늘 이 시간에 교회를 다스리듯 오늘도 성도를 다스리고 이 땅 거민을 다스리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 오늘도 세상을 다스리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이제는 하나님 바이러스의 모든 하나님 진노가 걷어지며 우리가 하나님 그 앞에 긍휼함으로 회복되어 여호와께로 가까이 나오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안수하여 주옵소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에브라임이 하나님 이렇게 불순종함으로 하나님 다윗과 유다 지파에게 그 위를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기회를 주시고 오늘 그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지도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특권이 아니라 하나님을 순종할 때마다 그 특권은 유지됩니다. 복종할 때 특권은 하나님의 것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오늘 불순종함으로, 원망함으로, 불평함으로, 대적함으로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대적의 손을 오늘 하나님 아버지 순복함으로 날라나가는 그런 자녀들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요, 긍휼의 통로요, 자비의 통로요, 은혜의 통로요, 오늘 예배의 통로가 되도록 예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통치하옵소서. 아버지 다스리시옵소서. 아버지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늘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아버지여, 능력의 주여, 위로의 주여, 소망의 주여, 오늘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근본이시고 나의 마지막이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과정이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삶의 이유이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삶의 목적이신 예수 그리스도, 나의 삶의 하나님 노래가 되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위하여 그분의 뜻을 따라, 그분의 꿈을 따라, 그분의 비전을 따라 우리 하나님 삶을 하나님께 드리기에 힘쓰는 그런 승리의 자녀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임하여 주옵소서. 성신이여 기름을 부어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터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이 시간도 하나님 아버지 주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모여서 거룩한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섭리와 사랑의 기회를 원망과 불평으로 바꿨던 우리가 이제는 다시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이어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가룟 유다가 실패했을 때 맛디아를 세워 끼워 넣으셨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주되심을 인정하며 오늘 기쁨으로 나가는 그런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임하옵소서. 아버지여 역사하옵소서. 성령이여, 성령이여 우리.